네, Kim Hwa Hyun쌤의 자기 전 민법 한 문제 시간입니다. 오늘은 공유 문제입니다. 공유가 갑을 사례로 나오면 지분 과반수가 있는가 꼭 보셔야 돼요. 갑과 을은 X토지를 각각 2분의 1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2분의 1은 과반수가 아니고 딱 반이죠. 그럼 얘들은 과반수가 없네요. 그럼 2분의 1도 우리 법원은 소수 지분으로 봅니다. 과반수 없어요. 자, 이제 틀린 걸 물어봤습니다. 1번 공유물이 아니라 갑의 지분이죠. 그럼 지분은 각자 별개라 갑의 지분하고 을은 아무 연관이 없습니다. 따라서 갑 지분에 관해서 제3자 명의로 원인 무효 등기가 이루어지면 이건 갑이 말소해야겠죠. 을하고 아무 상관없습니다. 근데 우리 이건 공유물이 아니죠. 지분이죠. 공유물 보존행위로 등기 말소 을이 청구할 수 없습니다. 갑이 말소하는 겁니다. 갑 지분이죠. 을하고 상관없어요. 을이 나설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1번이 정답입니다. 다음 2번은 지금 24회 문제죠. 24회 때는 2번 지문이 맞는 판례였는데 몇 년 전에 판례가 변경돼서 2번도 현재는 틀린 지문이 됩니다. 2번 갑이 소수 지분이죠. 을의 동의 없이 말이 과반수 동의 없어요. X토지 전부를 단독 사용하고 있다면 을 또 다른 소수 지분권자 을은 공유물 보존행위로 토지 전부를 반환 청구와 인도 청구, 반환 청구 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갑이 단독 점유하면 불법이죠. 근데 을이 반환 청구해서 을이 또 점유하면 을도 불법입니다. 그래서 이 소수 지분권자 을은 방해 제거 청구할 수는 있지만 반환 청구, 즉 인도 청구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2번도 정답입니다. 3번이 구분 소유적 공유죠. 갑과 을이 토지 특정 부분을 구분하여 소유하면서 공유 등기한 경우 갑 자신이 구분 소유하는 지상에, 이건 갑의 소유죠. 갑이 건물을 신축하더라도 을이 상관없습니다. 을은 그 건물 철거 청구할 수 없습니다. 갑이 내 토지에 갑 내가 건물 지었죠? 을이 철거 못합니다. 4번 갑이 을 동의 없이 토지 2분의 1을 배타적 사용하면 을은 그 지분 비율로 갑에게 부당이득 반환 청구해야겠죠. 5번 제3자가 권한 없이 자기 명의로 X토지 소유권 등기했어요. 그럼 이 제3자가 등기하면 공유자가 아니기 때문에 이건 전부 불법입니다. 전부 불법이라 갑은 단독으로 공유물 보존행위로서 등기 전부 말소 청구할 수 있고, 물론 을도 공유물 보존행위로 전부 말소 청구할 수 있습니다.
그럼 1번 지문과 5번을 비교하세요. 1번은 공유물이 아니라 갑의 지분입니다. 을하고 아무 상관없기 때문에 갑지분에 무효등기가 있으면 갑이 말소 청구합니다. 을이 나설 일이 아닙니다. 근데 5번은 제3자가 권한 없이 자기 명의로 X토지가 공유물이죠. 공유물에 무효등기가 있으면 이제 공유물에 보존행위 하는 거죠. 갑이든 을이든 둘 다 단독으로 전부 무효라 전부 말소 청구할 수 있습니다. 1번, 5번 잘 비교하세요. 네, 왼쪽 영상 클릭하시면 한 번에 끝내는 민법 이론 강의 공부할 수 있습니다. 다음 기출도 같이 공부하셔야 되죠. 오른쪽 영상 클릭하시면 좀비 기출 특강도 함께 공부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 많으셨어요. 편안한 밤 되세요. Good night.